그게 좋죠. 네, 강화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패치 업데이트로 인해서 데이젤이 사라져가지고 그동안 모아놨던 젤데이를 전부 다 소진해 보겠습니다. 부추에 바르는 이유는 강부를 구하기가 어려워서 부추를 칠 부추로 띄우면 되니까. 그러면 육 강부 따라가니까. 자, 아이씨, 빨리 좀 발라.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, 저 이거, 이거 한번 보여, 보여주려면은 열심히 모아야죠. 자, 강부, 일단 그 강부가 뜨면 좋겠다. 칠 강부. 젤이 뭐 모자르거나 그러진 않겠네. 한 방에 해야지, 한 방에. 저 마망, 잠깐만, 마망 다 각인 아니죠? 나 오늘은 하나 뜨겠지. 오늘은 하나 뜨겠지. 열심히 그동안, 예? 개처럼 모았는데 진짜. 칠마망 뜨면은 진, 아, 너무 김칫국인가? 벌써부터? 오도 안 뜰 삘인데, 씨. 다 질러버려. 저는 뭐 이거 하나씩 팔아서 아임 버는 게 아니고 칠 띄워서, 칠 띄워서 벌어야죠, 아임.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? 자, 빨리빨리 하자. 누가 좀 미리미리 살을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. 다 터지면 허무하죠. 그러니까 이제 본장비는 안 지르는 거죠. 자, 갑니다. 계속.
성공해야죠. 무조건 성공해야지. 자, 이제 잠깐만 세어볼까요? 잠깐만, 사, 오, 육, 사, 삼, 십이, 십육, 열여섯 개. 이십 개는 있어야 되니까. 장갑 몇 개 더 할 수 있겠네. 장갑 세 개 할 수 있겠다. 자, 여기까지 했고. 다 질러. 싸, 나도 싸울 한번 들어보자. 아, 싸울 각인이긴 하지만 구 뜨면은, 자, 이거 각인, 각인 풀어. 이거 풀어, 이거 강화. 아, 오케이. 자, 이게 하이라이트입니다. 이거 팔 떠야 돼. 파드는 팔 떠야 돼. 뭐 그런 거 제가 구할 수가 없으니까 미단이 좋고. 하... 아, 일단 육검 두 개 레이와 싸울을 하고 그 다음에 방어구로 가죠. 무기를, 무기 두 개를 먼저 하고 하이라이트는 제일 마지막에 하죠. 어, 뜨던 안 뜨던 끝까지 갑니다. 이놈의 엔씨.
자, 이런, 어우씨. 야. 칠사? 오케이. 팔사. 팔사. 아, 그래, 그래. 자, 칠레이. 오케이. 좋아. 뭐, 미, 미련 없어. 미련 없어. 미련은 있지. 아, 이제 뭐 접으려고 지금 접는 거 아니에요? 접는 거 아니에요. 원래 하는 강화 쇼입니다. 원래 하는 강화 쇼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장비 많이 맞췄어요. 자, 오도 안 뜨네, 방어구는. 와, 미쳐버렸다. 장갑, 장갑은 이미 끝났다. 와, 장갑은 진짜 끝났다. 부츠도 끝났고. 야, 미쳤네. 미쳤네요. 이거 실화예요? 실화예요, 진짜? 이거는 확률이 삼분의 일이 아니죠. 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? 십 퍼센트도 안 되네. 십 퍼센트도 안 되네. 차. 와, 이거 마망은 심각한데요? 여러분, 이거 함부로. 아, 잠깐만, 지금 심각한데요? 마망이 오가 하나도 안 뜨면 어떻게 하자는 거지? 오, 차.
자, 결국은 오짜리 하나 남았는데 뭐 오마망에 만족 못하죠. 오에다가 축 발라야죠. 오에다가 축 발라서 칠 가야죠. 와, 이거 심각하네요 진짜. 확률. 눌렀어요. 눌렀어. 눌렀어. 축 칠마망 떠야죠. 와, 이거 확률이 저 극악이네. 장비를 어떻게 맞췄대 사람들. 와, 러시하지 마세요. 축제리 또 이렇게 날라갔어요. 파대 갑니다. 파대 갈게요. 어! 팔 가야지. 이거 여태까지 이런 거 이거 가지고 팔 가야죠. 그쵸. 지금 날린 게 몇 갠데 팔 가야죠. 마지막 하겠습니다. 팔 가야지. 이거 이대로 답 없지. 눌렀어. 나 눌러버렸어. 눌러버렸어. 오, 자, 어떻게 하지? 약간 예상 밖인데? 이번 러시 보통 예측을 해가지고 뭐 하나. <laughs> 구는 깡따구가 없고, 왜냐면은 뭐 지금 드상값이 없기 때문에 둘 다 팔, 팔, 팔. 이왕 이렇게 된 거 칠짜리 그냥 버리고 가죠. 이왕 이렇게 된 거 팔팔 가죠. 방어구 여태까지 날려먹은 게 있으니까. 아, 이거 떨리네. 역시 이 초과금 유저는 이런 거.
아니죠. 안 접어요. 저 지금 접, 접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갑니다. 이거 그럼 팔 한번 가죠? 쌍팔 가죠. 쌍팔. 쌍팔. 팔팔. 팔팔 올림픽. 팔팔. 야. 접는 거 아닙니다. 팔 떠요. 아, 아쉽다. 어떻게? 구? 자. 어이구, 화려한 장비 강화 뭐 오백 번 성공했습니다. 뭐 이런 거. 아, 다 날리고, 아, 다 안 날렸지? 무슨 시원하게 구해요, 저. <laughs> 팔아야죠. 거래소에 팔아야죠. 그, 제가 드상이 이제 이거 조금 있으면 다 떨어져요. 이백사십오라서. 네. 저는 게임을 해야 되면은 팔아서 그걸 해야 됩니다. 그 아이나사드 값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. 러쉬는 여기까지.